노다지IR썰전, 오늘은 대웅제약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실적이 나온 이후에 이 하반기와 또 미래 성장성에 대한 전망이 좀 엇갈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과연 대웅제약, 이 꾸준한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오늘 저희가 한번 양쪽 입장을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대웅제약의 성장 가능성 쪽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네, 저는 대웅제약의 성장에 있어서 뭐랄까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이 좀 있다고 보고요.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하게 봐야 하지 않나 하는 입장입니다.
저는 대웅제약의 전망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부분은 역시 주력 사업인 전문의약품 ETC 매출인데요. 그 당뇨병 치료제 포시가의 매출 감소 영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분기 매출이 다시 이천이백억 원대를 회복했어요. 이건 그 위식도역류 질환 치료제 펙수클루나 또 다른 당뇨병 치료제 엔블로 같은 이런 신제품들이 성공적으로 시장에 안착하면서 어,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되고 있다는 뭐 확실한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들 제품 중심으로 정말 본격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고요. 또 보툴리눔 톡신 제제인 나보타 수출 실적도 아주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분기 평균 수출액이 오백억 원 수준인데요. 이게 작년 사백억 원이랑 비교하면 거의 이십오 퍼센트나 늘어난 수치거든요. 특히 중동이나 브라질 같은 이런 신규 시장에서의 성과가 아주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가 연간 영업이익 전망치, 가이던스라고 하죠. 이걸 기존 천칠백오십억 원에서 천팔백억 원 수준에서 천구백억 원에서 이천억 원으로 이렇게 올려 잡은 것도 이런 자신감을 반영하는 거라고 보고요. 미래 성장 동력 확보 노력도 좀 구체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만 치료용 마이크로니들 패치가 임상 일상 시험에 들어갔고요. 또 약 십오조 원 규모로 추산되는 인도네시아 시장, 이 거대한 시장에서 현지 상위 오 위권 제약사로 발돋움하고 또 오천억 원 매출을 달성하겠다, 이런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네, 그 점들을 좀 다른 각도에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ETC 매출 회복 자체는 뭐 긍정적인 신호지만 세부적으로 좀 들여다보면요. 펙수클루 같은 경우는 십 밀리그램 저용량 제품 출시 영향 때문에 이 분기 성장이 생각보다 좀 더뎠습니다. 물론 삼 분기부터 회복된다고는 하지만 글쎄요, 기대했던 속도에는 좀 못 미쳤다고 봐야겠죠. 엔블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중요한 추가 적응증, 그러니까 중등증 신장질환을 동반한 당뇨병 환자 대상 적응증 확보 시점이 어, 이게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로 예상되고 있거든요. 단기적으로 매출을 확 끌어올리기는 좀 어렵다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나보타의 경우도 가장 큰 시장인 미국에서 이 미용 목적의 톡신수 시술 수요가 좀 둔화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 현실화된다면 이천이십오 년 전체 성장은 기대에 못 미칠 수도 있는 거고요.
중국 시장 허가 역시 아시다시피 철회했다가 다시 신청한 상태라 여전히 불확실성이 좀 크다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전망치 상향 조정. 이것도 마냥 긍정적으로만 보기는 좀 어려운 것이 알앤디, 그러니까 연구개발 비용 집행률이 당초 계획했던 매출 대비 십삼 점 구 퍼센트에 못 미치고 십일 점 사 퍼센트에 그친 영향도 사실 있거든요. 이게 단기적인 이익은 좋아 보일 수 있지만 미래 성장을 위한 투자가 계획대로 좀 진행되지 못했다는 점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비만 패치, 이거 이제 막 임상 일상 들어간 단계잖아요. 빨라야 이천이십육 하반기는 되어야 초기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을 텐데 뭐 기술 이전이나 상업적 성공을 논하기에는 아직은 너무 이릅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 역시 마찬가지로 의미 있는 매출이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이고요. 아, 그리고 최근에 그 건강기능식품 부분에서 가르시니아 제품 전량 회수 이슈가 있었던 점도 뭐 사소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고려는 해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물론 그 알앤디 집행률이나 일부 품목의 일시적인 성장 지연은 뭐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보다 더 큰 흐름에 좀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핵심은 ETC 매출이 분명히 이천이백억 원대를 회복하면서 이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는 점입니다. 이건 신제품들이 기존 주력 제품의 공백을 성공적으로 메우고 어엿한 새로운 성장 엔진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아주 의미 있는 신호라고 봐요. 나보타 역시 미국 시장에 대한 우려가 있긴 하지만 중동, 브라질 같은 이런 신규 시장에서의 빠른 성장이 이걸 충분히 상쇄하면서 전체적인 수출 증가세를 이끌고 있거든요. 분기 평균 오백억 원 수출, 이거 결코 작은 성과가 아니죠. 그리고 비만 패치 임상 일상 진입, 이것도 그 자체로 중요합니다. 아시다시피 비만 치료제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기술이고 이천이십육 년 데이터가 확보되면 기술 수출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열려 있다고 봅니다. 인도네시아 시장 진출 계획도 이제 구체적인 실행 단계에 접어들었고요. 이미 현지에 공장을 짓고 생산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 이걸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십오조 원이라는 거대 시장에서 오천억 원 매출 목표, 이건 대웅제약의 성장 의지를 보여주는 아주 명확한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부분에서 계속 좀 신중론을 펴고 싶습니다. 네, 큰 그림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세부적인 위험 요인들이 자칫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펙수클루나 엔블로의 성장이 계속 예상보다 더디다면 ETC 전체의 성장 탄력도 기대치를 밑돌 가능성이 있고요. 나보타의 경우 만약에 미국 시장 둔화가 현실화되고 설상가상으로 중국 허가마저 계속 지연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신규 시장 성장이 언제까지 그 공백을 다 메워줄 수 있을지는 사실 미지수입니다. 파이프라인의 가치는 결국 임상 성공과 상업화에 달려 있는 건데요. 비만 패치는 아직 너무 초기 단계고 디지털 헬스케어도 수익 모델을 확실히 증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연구개발 투자가 계획보다 부족했다는 점, 이것은 미래 경쟁력 확보라는 측면에서 결코 가볍게 볼 사안이 아닙니다. 인도네시아 사업 목표, 물론 원대하지만 그 치열한 현지 경쟁과 또 규제 환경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목표 달성까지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잠재력은 분명히 있지만 그 잠재력이 현실적인 성과로 이어지기까지는 넘어야 할 과제들이 좀 많다. 이 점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자면요. 저는 전문의약품 매출의 확실한 회복세, 그리고 나보타의 견고한 글로벌 확장, 또 비만 패치와 인도네시아 시장 진출이라는 이 미래 성장 동력 확보 노력을 종합적으로 볼 때 대웅제약의 성장 잠재력은 여전히 크다고 판단합니다. 하반기 실적 개선과 함께 파이프라인 개발에도 좀 더 속도가 붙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력 신제품들의 단기 성장성에 대한 물음표 그리고 나보타를 둘러싼 시장의 불확실성을 간과할 수 없다고 봅니다. 유망한 파이프라인들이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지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고요. 인도네시아 사업 역시 목표 달성 여부를 신중하게 지켜봐야 합니다. 안정적인 성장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제시한 서로 다른 관점과 근거들이 시청자 여러분께서 대웅제약의 가치를 판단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노다지 썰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